이 치즈냥이는 꼬리를 미끼로 쓰는 낚시 신공을 보여줬습니다. 기껏 물고기를 건져 올렸는데 웬 도둑놈이 나타나 가로채 가버렸죠. 열받을 새도 없이 이번엔 곰탱이가 시비를 걸어왔습니다. 나무 위로 도망친 다음 강력한 펀치를 날려 곰을 참교육하고 바닥으로 떨궈버렸죠. 하지만 갈매기 떼가 무차별 공격을 퍼붓자 살기 위해 바다로 뛰어들어야만 했습니다. 간신히 육지로 올라와 풀을 뜯어먹으며 연명하다가 사슴을 만나 잠시 위로를 받았죠. 녀석은 금세 사슴과 친구가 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후엔 여우가 땅에 몰래 묻어둔 고기를 털어 배를 채웠습니다. 그날 밤 녀석은 버려진 새 둥지에서 끔찍한 악몽을 꿨습니다. 절친인 강아지와 함께 닭장에서 평화롭게 살던 시절이었죠. 하지만 놀다가 물 위 상자와 함께 강물에 떠내려가 버렸습니다.
Oh my god.
절친이 구해주려 뛰어들었지만 강줄기가 너무 거셌죠. 설상가상으로 곰까지 나타나지만 절친은 끝까지 냥이를 지키려 했습니다. 결국 녀석은 곰과 싸우는 절친을 뒤로하고 떠내려가야만 했죠. 악몽에서 깨어나니 눈앞에 아기 돼지가 보였습니다. 녀석은 아기 돼지를 따라가 엄마 돼지의 젖을 염치 불구하고 얻어먹었습니다. 한편 죽은 줄만 알았던 절친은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친구를 찾아 헤매다 빈 상자를 발견하고는 절망하며 울부짖었죠. 여전히 시련이 끝나지 않는 냥이는 뱀과 사투를 벌였습니다. 열심히 냥 펀치를 날렸지만 나뭇가지가 부러져 또 구멍으로 떨어져 버렸죠. 제발 우리 불쌍한 냥이 좀 데려가 주시면 안 될까요?